생선 비린내 나잖아. 비린내 날 때 그 생강술을 사용하면 비린내가 안 나. 햇생강 까서 이렇게 깨끗이 씻어 따듬어 놓은 거 편 썰어. 편은 굳이 뭐 얇게 썰진 않아도 되고, 그래서 채 썰 거야. 왜냐면 병 조동이가 작으니까. 그래서 한 일주일 후부터 쓰면 되고, 양은 뭐 삼 대 칠, 뭐 일 대 칠 그러는데, 음, 생강을 많이 넣으면 진하니까 사용할 때 조금 덜 쓰면 되고, 만약에 생강을 조금 넣고 술을 많이 넣었어.
응, 응, 응,
그러면 농도가 얕으니까 좀 많이 넣어도 되고. 비율에 신경 쓰지 말고 하라는 얘기. 그리고 만약에 입구가 큰 병일 경우는 이렇게 썰면은 이 채 썬 게 다 같이 나와 버리니까 그때는 그냥 편만 썰어서 넣어. 이제 이게 작으니까 요것만 해도 될 것 같아. 일단 넣어볼게. 열탕 소독 해놨던 거. 이렇게. 얘가 입구가 좁으니까 잘 안 들어가잖아.
응.
그러니까 편, 채 썰은 거 요렇게. 맵지? 그리고 요렇게 썰으면은 술이 잘 우러나와.
음, 채 썰면?
음, 편 썰어도 되지만 편 썰은 것보다는 더 잘 우러나온다는 얘기야.
음,
이렇게 놓으면.
아, 한 달부터 쓴 떠 된다고?
아니, 일주일.
아, 일주일.
일주일 있다가 그 생선 요리 그런 데다가 쓰면 딱 좋지.
간,
미림처럼.
뭐 사서 하는 것보다 이 미림보다 이게 더 좋아?
좋지. 생강은 말 그대로 아무것도 첨가가 되지 않은 거잖아 지금. 여기다 물론 청주에 약간의 당이 있겠지. 그렇지만 그거 정도야. 그렇지만 미림은 거기에 또 다른 게 또 들어가 있을 거니까. 너무 진하다. 만약에 이렇게 해서 했어.
응.
네, 향이 너무 진하다. 그럼 조금 섞었어 보라고. 돼지고기 볶을 때도 생강 좀 넣고 볶으면 이렇게 채 썬 거, 그럼 생강 향이 나서 좋아. 그 돼지고기의 그런 어떤 그 특유의 냄새 있잖아.
응.
그런 냄새도 잡아주고. 청주, 청주를 넣을 거야. 소주 이런 거 넣지 말고 너무 독해. 병을 채워. 양은 이렇게만 이 정도.
어,
조금 더 보면 뚜껑이 덮일 정도는 해야 돼. 너무 꽉 채우면 뚜껑이 안 덮이니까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놓으면 되지. 이렇게 한 번씩 흔들어주고 여기다 꼭 라벨링하고 라벨해서 붙여놓으면은 내가 언제 만들었는지를 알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돼.
음, 응.
끝.
이거는 일주일 후부터 사용을 하고 보관은 냉장 보관 언제까지 쓸 수 있는 거야?
응, 일주일 후부터 사용하면. 보관 냉장고. 응. 냉장고 보관하면 그래도 육 개월은 쓰지 않겠어?
한 육 개월 정도?
응. 근데 빨리 쓰지.
음, 그러게 양이 얼마 되지가 않네.
이거 양이 얼마나 되게. 응. 어, 여기 얼마 안 되지. 햇생강 나올 때 요만한 병에다 쪼르륵 만들어 놓으면.
완성.
음.